가방 안에 있는 물건들입니다. 진짜 많이 들어있죠? 오늘은 오랜만에 What's in my bag을 찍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은 가방은 총 3가지를 들고 왔고, 요즘에 제일 잘 들고 다니는 가방 한 개랑 가을에 이렇게 들고 다니면 좋을 가방, 스웨이드 가방 2개 갖고 왔어요. 전부 다 내돈내산이라는 점. 그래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제일 자주 매는 가방은 요 프라다 백팩이고요. 여기에 일단 이렇게 물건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최근에 산 가방 중에서 제일 아마 많이 들고 다닐 거예요. 요거는 프라다 medium 백팩이고요. 한 가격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한 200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번에 딱 따끈따끈하게 흰 신상인데 요즘 이런 백팩이 좋아가지고 요런 스웨이드 백팩도 한번 시켜봤어요. 이것도 한 가격이 10만 원대 했던 것 같은데 엄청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스웨이드 얇은 패딩 점퍼 느낌입니다. 그리고 요게 작년에 제가 찍었던 왓츠인마이백 가방인데요. 요거는 진짜 아직도 잘 들고 다녀가지고 이번에도 들고 왔어요. 요거는 제가 성수동 뽑기방에서 뽑은 징징인데요. 너무 귀엽죠? 일단 저는 가방에 보통 요렇게 들고 다니는데요. 일단 요렇게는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고 다니는 아이템이에요. 다음 파우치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 키티 파우치를 먼저 보여드리면 진짜 많은 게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길다란 립이 두 개가 들어있고요. 이거는 입 큰 립 펜슬이에요. toffee brown 컬러랑 클리오 벨벳 lip pencil 이렇게 커피 브라운 컬러 이렇게 두 개 들고 다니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최근에 산 향수인데 시로라는 브랜드에서 Earlgrey 향수를 한번 사봤어요. 일단 요 Earlgrey 향수는 분사력이 진짜 좋아요. 이렇게 흉 나오는데 이게 진짜 그 Earlgrey 티 향이 나가지고 정말 좋습니다. 40ml 사이즈여가지고 요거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 다음은 요 카메라예요. 이거는 캐논 V10이라는 카메라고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를 쓰기 전에 이 카메라를 쓰고 있었는데 꽤 썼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단점이 있다면 화질이 좋다고는 하는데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취하기가 좋아가지고 밥 먹을 때나 어디 좁은 데서 찍을 때만 쓰고 있어요, 이거는. 그 다음은 요 핸드크림인데요. 카페 갔다가 핸드 워시를 써보고 향기가 좀 좋아가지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네, 벌써 이렇게 치약 다 짰을 때 쓴 것처럼 많이 썼고 전 이만큼씩만 발라줍니다. 이게 향이 좀 도손 향이 나는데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친구들 만날 때는 저만 써요. 땀 어떡해? <laughs> 그리고는 이거는 SD카드 리더기인데요. 원래는 안 들고 다니다가 최근부터 들고 다니기 시작했는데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가 V1이에요. 근데 V1이 사진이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거 찍고 친구 보내주려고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 키티 약통입니다. 이 키티 약통은 청주에 있는 소품샵에서 구매를 한 건데 이렇게 열면 타이레놀이 이렇게 잔뜩 들어있어요. 제가 두통이 좀 심해가지고 타이레놀이 꼭 있어야 되거든요. 귀여운 통에다가 담고 다니고 있어요. 내 통이 너무 귀여워.
다음은 요 파넬 쿠션인데 이거는 제가 네고왕인가 어디서 구매를 했다가 최근에 뜯었는데 요게 저한테 제일 이렇게 안 들뜨고 잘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21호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단점이 퍼프에서 제가 안 좋아하는 향이 나요. 그거 빼고는 그냥 뭐 소장용으로 들고 다니기도 괜찮고 회사 갈 때는 이걸로 화장을 합니다. 그 다음은 지갑. 이 디자인의 샤넬 지갑을 사용을 하다가 짐이 너무 많으니까 이것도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이렇게 지금 많이 들어있긴 한데 메인 지갑은 이거고 이거는 그냥 카드 지갑으로 요즘 잘 들고 다녀요. 이거는 카드 지갑을 따로 산 거는 아니고 발렌시아가 가방에 달려있던 카드 지갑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카드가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거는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끈이 달려있어가지고 바지에 이렇게 그냥 묶고 다니면 주머니 넣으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잘 쓰고 있습니다. 제 차 키링이고요. 전 지금 쉐보레 거를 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차키가 하나 있고 이거는 이디야에서 포차코 이런 지갑? 이런 걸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디야 가서 사왔고요. 이렇게 보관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지금 AOU glowy tint balm 하나 넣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카라트에서 산 키링이고 요거는 선물 받았습니다. 이게 이렇게 거울처럼 볼 수 있어가지고 가끔 차키만 들고 나갔을 때 급할 때 거울로 쓰기 좋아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카페에서 선물로 주신 키링입니다. 레이어 커피라는 곳에서 주셨어요. 이거는 제 립 파우치예요. 이거 파우치는 키티버니포니 제품이고요. 여기에는 립이랑 립밤 이런 인공 눈물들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게 다 립이고 아까 거까지 포함해서 다 립이거든요. 일단 최근에 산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이 네이밍 립 틴트인데요. 이게 글로우한 립인데 제가 원래 글로우를 안 바르는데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잘 쓰고 있고 이게 네이밍 오일러 컬러입니다.
그 다음은 페리페라 힙생입사. 요거는 가지고 싶어서 기획 세트를 구매를 했는데 그 기획 세트 중에서 본품은 엄마를 줬고요.
이게 힙생입사 컬러입니다. 위에 거는 오일러 컬러예요.
그 다음 잘 쓰고 있는 거는 요 투크의 벨벳 립 틴트 인투 코코인데요. 요것도 이런 벽돌색 컬러예요.
투크 벨벳 립 틴트 인투 코코 컬러입니다.
페리페라 체로즈 컬러거든요. 이거는 가을 뮤트 컬러는 아닌데 이게 약간 핑크빛이 도는 틴트예요. 근데 가을 뮤트인 저한테도 이게 좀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이렇게 핑크 얹어주면 좀 화사해지면서 이쁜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체로즈 컬러입니다. 페리페라.
에스쁘아 거. 요거는 질감이 진짜 좋더라고요. 진짜 질감이 좋아서 요즘 잘 쓰고 있는데 이거 저 진짜 추천드려요. 요거는 에스쁘아 애쉬코코아라는 컬러예요.
이렇게 발색을 해보니까 진짜 완전 다른 컬러예요.
이것도 베이스로 깔아줄 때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쪼만해서 갖고 다니기가 되게 좋은데 이번에 이게 용기가 리뉴얼돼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 저는 이게 많이 남아서 사진 않았어요.
아래에 있는 게 지금 컬러그램 힙초콜릿 컬러입니다. 이렇게 립 펜슬까지 다 발색을 해봤는데 립 펜슬 두 개는 얼추 색상이 비슷한데 나머지는 진짜 색상이 확 달라요. 이렇게가 제가 요즘에 잘 쓰는 립입니다.
그리고 이제 립은 다 보여드렸고요. 저는 요 로또 안약을 들고 다니는데 이게 지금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요것도 차에 있던 거 이렇게 두 개 들고 다녔거든요. 이게 진짜 시원한 버전이고 이거는 그냥 무난하게 쓰기 좋은 건데 이걸 다 써서 지금 비상용으로 약국에서 아이드롭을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들고 다니고 이거는 로치펠로 마우스 스프레이인데 입냄새 날까봐 중간중간에 들고 다녀요. 요거는 이제 제가 좀 잘 때 예민해가지고 여기 있는 요 earplug를 끼는데요. 요 earplug가 저한테 아주 딱 사이즈가 안성맞춤이어가지고 이렇게 비상용으로 들고 다닙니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귀에 쑤셔 넣으면 잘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꼭 들고 다니고 있어요. 제가 핸드폰은 두 개를 들고 다녀요. 이렇게 아이폰 SE2고요. 제가 옛날에 한 5년 전에 번개장터에서 구매를 했다가 최근에 배터리를 바꿔서 사용하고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이쁘게 잘 나옵니다. 이렇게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좋아가지고 이거를 쓰고 있어요. 가끔 화질이 더 좋고 전신샷 찍을 때는 이 아이폰 8 플러스가 잘 나와가지고 이것도 써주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찍히는데 뭐지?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찍히는데 이건 좀 무거워가지고 보통 이거를 좀 더 많이 들고 다녀요. 이거는 아이폰 15 플러스이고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바꿀 생각도 없어가지고 그냥 쓰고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요거는 립메딕스에서 나온 립밤이에요. 근데 이게 진짜 좋거든요. 전 3통째 쓰고 있고 이미 이거 2통 더 쟁여놔가지고 쓰고 있어요. 각질 많을 때 이거 딱 바르고 자면 다음날에 각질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꼭 추천드립니다. 프라다 백팩에는 키링이 2개가 달려있는데 이거는 일본 여행 갔을 때 휴먼메이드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 휴먼메이드는 이렇게 늘어나가지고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다. 보니까 여기에 에어팟이랑 같이 들고 다니고 있는데 이거는 회사에서 이제 쓰고 이거는 평소에 아이패드로 편집을 할 때 줄이어폰에 씁니다.
이렇게 하면 저의 What's in my bag은 끝났습니다.